도 47은 본 발명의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 본체의 내부로 구성하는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는 액면가 일십만 원불의 지폐 전면 측의 도안과 뒷면 측의 도안의 그중 지폐 구성을 예시하는 액면가 일십만 원불의 지폐 전면 측의 도안과 뒷면 측의 도안의 그중 일 년 중에 11월 한 달간 사용하는 지폐의 도안을 도시한 만국지폐의 요소적인 특징 위조방지 장치를 구비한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의 액면가 일십만 원불의 만국지폐 구성도입니다. 이상과 같이 본 발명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101-2015-2054-3033-00 이우성님 후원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